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지금 옷, 생옷나무, 옷, 진 이게 내리는 거예요. 물. 훅 데려갖고 해야지 이제 오도리가 맛있죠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끓죠? 옷 저기 물 내는 거예요. 나무 물, 옷나무. 이래 해갖고 저 어디다가 오리 집어넣고 그래 해갖고 나무 건져내고 그래야지 저기 이거 보세요. 물이 노랗죠. 이게 이제 옷 진액이 진액 이제 우러나오는 거예요. 뭐든지 이게 저기 생옷 생이 좋아요. 생. 이거 옷은 그래야지 뭐 옷이 확 오르려면 오르고 안 오르고 뭐 그렇죠. 오르는 사람들은 지랄납니다. 허벅다리 벅벅 끓습니다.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 이거 잘못 드시면은. 그러니까 좋게 드시면 좋죠. 옷. 여기다가 이제 이거 좀 더 졸인 다음에 나무 건져내고 여기다가 이제 오리를 갖다가 집어넣고 약초하고 집어넣고 그래 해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여성분들한테 좋은데 옷이 안 오르면 좋아요. 여성분들도. 왜냐면 이게 뜨거운 그런 열기가 있잖아요. 이 옷나무가 더운 그게 있으니까 여자분들한테 좋아요. 제대로 드시면은. 그거 보세요. 푹 우러나고 있죠. 푹 해갖고 이렇게 좀 이따가 이제 이렇게 해갖고 옷을 오도리 여기다 집어넣고 약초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해갖고 저기 오도리 해 먹으면 맛있어요. 진땡이에요, 진땡. 이게 진땡이에요. 오딱도 이렇게 해 먹어요. 오딱도. 오리만이 아니고 오딱도 이렇게 해 먹어야지 진땡입니다. 좋죠? <laughs> 어떡하네. 오딱 오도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리고 죄송하지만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 먹어야지 좋은 거예요.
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국물 노랗잖아요. 조금만 더 졸으면은 아주 더 진해져요, 이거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옷하고 뭐 저기 약초 넣고 저기 뭐야 오리 넣고 뭐 이러면은 아주 좋습니다, 이게. 감사합니다.